그래? 나 팩맨 하려고. 오늘은 팩맨을 해볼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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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옆으로 갈 수도 있고 손으로 이렇게 가지고. 아니, 니거 재미없는 거는 게임들이 있어서 그렇지. 난 이거 하고 싶어. 유령들이다고. 넌 이제 죽게 될 것이오. 야, 너 일로 와봐. 왜 그래? 왜 아저씨 보세요? 뭐야, 나 어디 갔어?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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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먹을래. 야, 팩맨 너 일로 와. 됐다. Yes. 네. 다 먹었다. 냠냠냠냠. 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이런 먼저 나오지. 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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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. 얘 바보 유령들이네. 거기 밑으로 거기 가야지 멍청이들아. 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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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. 먹어버려. 이건 맛있겠다. 냠냠냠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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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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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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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버리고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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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, 팩맨 계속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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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? 어? 이거 뭐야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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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남았어? 그런 거 같은데?
송이 아빠 닮은 것 같은데.
아니거든?
아니거든?
엄마 닮았거든?
나는 할머니 닮았거든.
할머니나 할머니야? 할머니나 할머니야.
알겠어.
아니, 할머니는 할머니잖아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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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그래?
엄마 엄마 엄마.
그럼 할머니 닮는 거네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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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와, 저 자식이 진짜, 그치? 와, 저 빨간색 유령 계속 날 잡고 있어. 저 빨간색 유령 나쁜 놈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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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이거 먹고 바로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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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바보 유령들이네. 뚫어뚫어 뚫어 뚫어 뚫어. 왜 거기 있냐? 뚫어 뚫어 뚫어. 나 여긴데? 뚫어. 나 여긴데? 뚫어 뚫어 뚫어. 나 여긴데? 뚫어 뚫어 뚫어. 오, 안돼 안돼. 맘맘마 살려 맘맘마. 야, 맘맘마 살려 맘맘마. 맘맘마가 참교육 당하고 있다. 맘맘마 살려 맘맘마. 나 여기 있다 맘마. 어! 맘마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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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또 시작됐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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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엄마 엄마 살려 엄마. 아우 손. 아우 진짜 개빡치네. 아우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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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내다 벗어 풀어버리다. 안돼 살려주세요. 안돼 살려줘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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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오, 이거 왜 갑자기 튀어나온 거야? 엄마, 어, 너무 맛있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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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유인들이 다 나 쫓아오네. 야, 너 유인들 다 죽었다 씨. 연야 너야 너 들어와. 일로 와. 연야. 아, 얘는 너무 안 돼. 너무 안 되지? 아, 핑크스 진짜 씨.
뜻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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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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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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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엄마, 엄마.
아, 진짜 개빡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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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오케이, 나 여기 놔고 바보, 바보 이런다 진짜. 오, 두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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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오, 다 먹었다. 오! 와, 맘점수. 아, 왜 또 광고?
새로운 레이스 만들기.
예, 깼다.
하나 레이스 만들기.